안녕하세요. 미즈노 프로스태프 김아림 프로입니다. 제가 볼 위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. 당연히 숏아이언은 중앙에서 오른쪽, 그리고 롱아이언은 중앙에서 왼쪽이라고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. 하지만 롱아이언을 중앙에서 왼쪽에다 두신다고 너무 왼쪽으로 가셨을 때 문제가 나오는 게 볼의 topping이나 그리고 볼이 너무 정확한 컨택이 안 돼서 붕 뜨는 샷이나 그런 미스를 종종 많이 하시는데, 그 스탠스의 폭이나 그리고 클럽 길이에 따른 그런 그 스탠스 간격의 위치로도 충분히 볼을 컨트롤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저는 롱아이언 같은 경우는 이 중앙에서 왼쪽에 많이 붙는 편이고요. 그리고 체중 자체도 숏아이언만큼 왼쪽에 있는 게 아니고 살짝 중앙에서 머물어요. 하지만 숏아이언을 칠 경우에는 당연히 중앙 쪽으로 몰리게 되고요. 저는 오른쪽까지 가는 경우는 넉다운 샷이나 볼 탄도를 낮출 때 많이 쓰고 그 이외에는 오른쪽으로 많이 두지 않는 편이에요. 최대한 중앙에서 큰 유동 없이 체중 변화로 컨트롤하는 게 조금 더 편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